제 나이 마흔셋, 그녀의 손길에 열여덟 소년처럼 가슴이 두근거렸어요. 그녀는 저보다 스물다섯이나 많은 할머니입니다. 이런 저를 보며 미쳤냐고 하시겠죠. 저도 수없이 저에게 물었어요. 너 미쳤어? 하고요. 하지만 그분의 손길이 스치기만 해도 화면을 톡톡 두 번 두드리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그분의 손길이 스치기만 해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이 감각을, 그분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이 마음을 저는 도무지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무작정 그분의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. 그날 밤 두 사람의 이야기, 지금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